야, 여기도 눈 많네.
응. 어. 이게 금방 놀다가
응.
도망갔어.
아, 저 위로 도망가게.
네.
여기서 놀았구나, 멧돼지가.
그 밑에 딱 놀다가.
아, 이거 빨라서 찍을 수가 있나. 멧돼지.
이 동안. 야, 이리 와!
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지난 주말 강원도 높은 산으로 상황버섯 산행을 갔는데 지난밤에 갑자기 눈이 내려 산으로 올라가는 길에 눈꽃이 예쁘게 피었군요. 산을 조금 더 오르자 바람이 거세게 불고 안개가 짙게 끼어 앞이 잘 보이지 않을 정도입니다. 눈꽃이 너무 예쁘게 피어 산 전체가 겨울왕국을 연상케 할 정도로 아름답군요. 눈과 안개를 뚫고 어렵게 사슬의 나무 죽은 곳에 편편형 상황버섯이 달려있어 끌과 망치를 이용하여 채취하여 봅니다. 이곳은 눈꽃은 예쁘지만 눈이 허리까지 빠져 더 이상 산을 돌아다니지 못하고 일찍 하산하기로 합니다. 하산 후 흑돼지 오살로 이른 저녁을 먹으며 다음날 상황버섯 산행을 어디로 해야 할지 고민을 해봅니다. 다음날 휴일 아침 어제보다 눈이 없는 낮은 곳으로 산행을 하는데 계곡엔 얼음이 잔뜩 얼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눈이 없는 낮은 산이다 하더라도 워낙 가파른 곳이라 산을 오르기가 쉽지 않군요. 여기 고로쇠 나무에 누군가 수액을 받으려고 호스를 꼽아 놓았고 빈 병에 고로쇠 수액이 조금씩 모아지고 있군요. 이곳은 햇빛이 잘 드는 양지 쪽이라 벌써 고로쇠 수액이 나옵니다. 산을 더 오르자 거대한 바위 절벽이 앞을 가로막고 있어 가파르고 위험해 옆쪽 산으로 이동합니다. 저 앞에 생천사천 아우가 개회상황버섯을 발견했군요.
좀 하고 폈는데, 계획가.
개회상황버섯?
어. 이게 좀 작다.
아,
이 나무는 작으니까 확실히 개회가 작다, 그지?
그래. 나무가 작으니까. 네 개 달렸고.
나중에 따.
더 올라가보자.
개의 상황버섯이 작아 그냥 두고 산을 더 오르는데 조릿대 숲을 만납니다. 이곳은 눈은 별로 없지만 조릿대 숲을 뚫고 나가는 것은 눈에 빠지며 산행하는 것만큼이나 힘들죠. 해발이 높아질수록 눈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 황철나무에 상황버섯이 달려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숙주나무가 작아 상황버섯들도 크게 자라지 못하고 작습니다. 여기 커다란 사슬의 나무가 죽어있고 위쪽에 잔나비 불로초가 3개 자라고 있네요. 이 나무에 달린 잔나비 불로초는 발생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너무 작군요. 아마도 몇 년 후에 이곳에 다시 오면 이 나무에 잔나비 불로초가 커다랗고 꽤 많이 달려 있을 것 같습니다. 산 정상 바로 아래는 눈이 허리까지 빠지고 짐승들이 지나갔는데 짐승들도 눈에 푹푹 빠지며 지나갔군요. 저 앞에 부러진 나무에 잔나비 불로초 하나가 달려 있군요. 윗면엔 눈이 쌓여있는 모습이죠. 아주 오래전 벼락을 맞아 커다란 나무가 검게 탄 것이 보이고 뒤편 양지 쪽에 눈이 전혀 보이지 않는군요. 강원도 높은 산이 있다 하더라도 양지와 음지의 차이는 이렇게 큽니다. 여기 나뭇가지에 유리산나방 누에고치가 달려있군요. 유리산나방이 연두색으로 보이는 고치 안에서 번데기로 겨울을 나고 봄에 고치를 뚫고 나와 나방이 됩니다. 이곳 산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눈이 허리까지 빠져 더 이상 산행을 하지 못할 것 같고 죽은 사슬의 나무에 편편형 상황버섯이 얇게 붙어 있는 것을 봅니다. 하산길에 우리 바로 앞쪽에서 멧돼지가 한 마리 쏜살같이 도망을 갔습니다. 야, 여기도 눈 많네.
응. 멧돼지가 여기서 금방 놀다가, 금방 놀다가 여기 도망갔어.
응. 아, 저 위로 도망가게.
네.
여기서 놀았구나, 멧돼지가.
이제 그 밑에 딱 놀다가.
아, 이거 빨리 와서 찍을 수가 있나. 멧돼지.
야, 야!
이틀 동안 눈이 허리까지 빠지는 산에서 별다른 수확 없이 눈 구경만 실컷 하고 상황버섯 산행을 마무리합니다.